네, 실습실에 다 모이신 것 같고요. 실습 컨텐츠를 진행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단동 실린더 직접 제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실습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
제가 부품을 짚을 테니까 기판에 연결해 주세요. 단동 실린더 <clears throat> 푸시 버튼은 이거.
네, 지금 이 부품은 잘못된 부품으로 다른 것을 이용해 주셔야 합니다. 네, 실습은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. 네, 성공하셨고요. 이로써 실습을 마치겠습니다. 자, 강의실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.